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이제 아주 유명한 시이죠. 이제 아마 교회를 다니면서 많이 들었던 이제 말씀 중 하나일 거고, 이제 많은 분들의 이렇게 집에 이렇게 액자로도 걸려 있기도 합니다. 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시편 이십삼 편을 좋아하고 이렇게 사랑할까요? 어, 왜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게들 이제 위로를 이제 얻을까요? 아마 사는 게 다 힘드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다 사는 게 이제 사실 얼마나 힘든가요? 예, 제가 최근에 이제 영화 우리들이란 영화를 이제 몇 달 전에 이제 보게 됐는데, 초등학교 이제 아이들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초등학교 학생들에게는 이제 그 학교 자체가 얼마나 이렇게, 어, 지옥 같고 얼마나 힘겨운 그런 생활인지 되게 디테일하게 그린 영화인데, 그 영화를 보면 어른들이 좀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학생들이 이제 초등학생들이 학교 생활하는 거를 좀 무시하는 거죠. 야, 뭐 그거 얼마나 힘들다고 좀 이렇게 무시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 근데 사실 이제 우리로서는 좀 그렇게 보일 수 있겠죠. 하지만, 어, 학생들 입장에서는 사실 그 초등학교, 우리가 보기에 너무 작아 보이는 그 학교 자체가 아이들에게는 이제 공포고, 그게 현실적인 어려움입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남녀노소 그 누가 할 거 없이, 어, 사는 거는 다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읽는 것만으로도 위로를 느끼고 따뜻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 이 시편 이십삼 편 나눠볼 건데, 우리도 이 말씀이 좀 평생의 위로가 되고 좀 따뜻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제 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 일 절 말씀 한 번 더 크게 읽어볼까요? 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 일 절에 보면요, 어, 하나님은 나의 이제 뭐라고 하냐면 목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오늘 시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다윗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인데, 어, 그 이전에 다윗의 직업은 이제 모두 잘 알다시피 이제 목자였죠. 이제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그러니 다윗은 하나님을 이제 목자로 이렇게 비유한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다윗 자신이 목자에 대해 너무 잘 아니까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을 목자라고 했으면은 자신은 이제 어떤 존재라는 것이죠? 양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양은 얼마나 연약하고 또 힘이 없는 동물인가요? 사실 양은 혼자서는 이제 못 살아남는 동물이 바로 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양에게는 반드시 자신을 좀 지켜주고 보호해줄 좋은 목자가 이제 필요한데, 바로 그 목자, 좋은 목자가 이제 하나님이라고 다윗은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예수님께서도 자기 자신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요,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예수님도 자기 자신을 이렇게 가리켰죠. 어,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선하고 좋은 목자냐면요, 그게 이제 이 절 말씀에 나옵니다. 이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주님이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또 쉴만한 물가로 이렇게 인도한다 말을 합니다. 그러니 이제 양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은 목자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것을 좀 다르게 말하면요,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신실하고 선하게 도우시는 목자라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이지 다 양과 같아서 너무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 다 살아가잖아요. 그러니 사실 힘든, 사는 게 힘들고 이제 고달픈 거 아니겠어요? 그런 우리가 푸른 풀밭과 또 쉴만한 물가로 갈 수 있는 이제 비결, 방법은 오직 주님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목자를 만나는 것뿐이라는 겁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이제 길 잃은 양과 같이 이리저리 떠돌면서 이제 안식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겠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왜 주님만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지 이 부분을 좀 나눠보면요. 우선 우리가 이제 오늘 이십삼 편을, 시편 이십삼 편을 조금 이제 잘 이해하려면은 한 가지를 좀 알고 넘어가면 어, 좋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이렇게 비유하죠. 다른 곳에 보면은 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제 왕과 백성, 또 다른 데는 이제 부부의 관계, 어, 뭐 기타 여러 가지 관계로 이렇게 비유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님과 우리는 이제 떨어질 수 없는 이제 그런 관계로 전부 묘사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관계, 이제 하나님과 나의 이 관계는요, 원래는 이제 깨져 있었죠. 원래는 이제 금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죠. 아, 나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는 이제 깨지고 이제 금이 가고 이제 분열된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 하나님은 이 깨어진 관계를 그냥 이렇게 두시지 않으시고 이제 회복되기를 이제 원하셨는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것, 그것이 바로 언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깨어진 관계, 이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이제 행하신 일, 그것이 바로 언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이 회복된 관계를 이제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언약적 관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그럼 이제 이 언약, 이 언약이라는 게 뭐냐면요, 좀 간단하게 말하자면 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떤 계약 같은 겁니다. 계약. 사실 약속이라는 표현보다 이제 계약이라는 표현이 좀 더 어, 정확합니다. 내가 이것 이것 해줄게, 넌 나한테 이것을 이제 해줘. 요런 계약 같은 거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런 계약을 이제 맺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무엇을 해준다고 그 이제 계약서에 약속을 하셨냐면요, 세 가지를 해준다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공급, 그리고 보호, 마지막으로 인도입니다. 이 세 가지 약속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완벽하게 이제 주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세 가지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이 세 가지가 이제 언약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 이제 하나님께 속한 사람만이 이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서 이제 쉴 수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 속한 자만이 이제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공급과 보호 그리고 또 인도를 얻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뭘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시고 어떻게 이제 인도해 주시는지를 알아야겠죠. 그게 이제 오늘 시편 이십삼 편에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우선 우리에게 무엇을 공급해 주는지 좀 나눠보면요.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지금 공급해 주시는데 우리 삼 절 말씀부터 볼까요? 삼 절에 어, 내 영혼을 이제 소생시키시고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영혼을 소생시키신다는 건 죽은 영혼을 살리신다라는 의미로 뭐 생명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죄로 인하여 죽은 인생, 사망의 길로 갈던 그런 인생이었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은 예수님의 모든 공로로 내 모든 죄가 이제 용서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이제 얻게 됩니다. 즉, 참 생명을 이제 공급받게 되는 것이죠. 다르게 말하면 이 참 생명은요, 어, 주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결코 얻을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공로, 나의 어떤 수고로움, 나의 고행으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것이 참 생명입니다. 오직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야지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는 게 이 참 생명인데요. 어, 그리고 오늘 말씀은 또 다른 의미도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어, 우리의 이제 힘, 지친 우리의 어, 힘이 되어준다라는 의미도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요, 이제 아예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을 한번 보시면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지쳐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힘을 공급해 준다고 이렇게 아예 번역을 해놨죠. 실제로 우리 하나님은요, 지친 우리에게 늘 좀 힘을 공급해 주고 싶어 하십니다. 어, 지치고 힘들어하는 우리가 다시 좀 일어날 수 있도록, 다시 걸을 수 있도록, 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싶으신 건데요. 그러니 우리는 힘들수록 더욱더 기도하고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지친 우리에게 힘을 주고 싶어 하시니까요. 우리 마태복음 말씀 한번 같이 크게 고백해 볼까요?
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음, 물론 힘들 때 우리 개인적인 위로의 방법들이 아마 각각 있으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대화를 하면서 좀 힘든 걸 풀기도 하고요. 뭐 먹는 걸로 통해서, 운동을 통해서 뭐 힘든 걸 풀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 그냥 좀 하염없이 걷거나 영화를 보는데요. 우리는 뭐 이런 것들도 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제 일반 은혜이기 때문에 어 뭐 죄를 짓는 게 아니라면은 여러 가지 그런 일반적인 은혜들도 우리가 좀 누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 뿐이라는 겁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는요, 사실 너무 일시적이고 어, 한계가 명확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지친 우리에게 정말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과 힘을 갖고 계신 분이니 부디 힘들 때 더욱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고 어, 이 예배의 자리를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 왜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이 새 힘을 좀 얻을 수 있냐면요, 그 육 절 말씀에 좀 나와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보면요, 어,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렇게 말을 하죠. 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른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어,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고 예배 드리기 시작하면요, 이제 그때부터 우리에게 너무 놀라운 일이 시작됩니다. 우리 안에 선한 마음이 시작되고요, 어, 우리에게 인자, 다르게 말하면, 어, 사랑이 우리 안에 생기기 시작합니다. 특히 우리가 방금 본 것처럼 육 절에 그 선하심과 인자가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근데 이 따른다라는 동사가 원어로 보면요, 매섭게 쫓아온다라는 표현입니다. 매섭게. 이제 만약에 이제 적군이 도망갈 때 이제 막 그 적군을 죽이려고 매섭게 쫓아가는 것처럼 그런 표현이 바로 따른다입니다. 어, 즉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정말 그 정도로 강력하게 이제 우리에게 부어진다, 공급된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신자는요, 고통 중에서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오면요, 견딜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 뭐 지금도 좀 그런데 옷에 음식 묻는 걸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어릴 때 이제 교복을 입고 학교를 가잖아요. 근데 급식을 먹는데 이제 저는 그 옷에 뭐 묻히는 걸 싫어해서 되게 조심히 먹는 스타일인데, 근데 한 번은 이제 애들이 뭐 장난치다가 옷에 이렇게 음식물이 튈 경우가 있지 않겠어요? 한 번은 음식물이 탁 튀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조금 짜증이 난 그런 표정으로 누가 나한테 했나가 딱 봤는데, 제가 평소에 조금 이렇게 좋아하던 그 아이가 이렇게 실수로 이렇게 저한테 탁 튀긴 거죠. 근데 제가 화가 당연히 안 났겠죠. 웃으면서 아, 괜찮아, 빨면 된다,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갔는, 갔습니다. 어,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요, 보통 사람은 좀 내가 사랑할 만한 환경 혹은 인내할 만한 환경에서만 인내를 하는 존재입니다. 어, 다르게 말하면 내가 사랑을 이제 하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할 만한 그런 환경에서는, 그리고 혹은 그런 대상에게는요, 사랑을 품지 않고 어, 인내를 품지 않습니다. 그런 존재가 인간입니다. 인간은 어, 내가 참을 만한 그런 상황과 사랑해줄 만한 여건에서만 사랑을 베푸는 존재입니다. 어, 그래서 세상은 고통을 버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상황에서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그렇지가 않죠. 하나님은 자신에게 속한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어, 그 사랑과 그리고 선함을 공급해 주시니 신자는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이제 버틸 수 있는 힘이, 그 새로운 힘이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정말 더욱 주님께 기도하고 이 예배 자리에 나와야 하는 것이죠. 가끔 어떤 분들이 그 기도한다고, 뭐 예배한다고 뭐가 좀 달라지겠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분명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분명 자신을 찾고 또 의지하는 자들에게 선함과 그 인자, 그 사랑을 공급해 주시니까요. 우리 육 절 말씀 한 번 더 잡아볼까요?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죠. 반드시 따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외가 없는 겁니다. 어, 예외가 없이 하나님을 의지한 자에게 어, 이 선함과 인자하심이 베풀어지니, 그래서 우리가 새 힘을 얻게 되니 어, 우리는 정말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요, 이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이제 어떻게 이제 보호해 주시는지를 좀 나눠보면요. 우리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사 절 말씀에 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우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말을 합니다.
아주 괴롭고 아주 힘든 그런 상황을 이제 의미하겠죠. 어, 그런데 그 상황에서 뭐라고 하냐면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냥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하시냐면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팡이는 이제 목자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양을 이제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무기죠. 그 정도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아주 강력하고 든든히 보호해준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요. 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이렇게 나오죠. 원수의 목전. 내 원수의 바로 그냥 앞에서 이제 뭘 차려주냐면요, 상을 차려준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요 상은요, 그냥 일반적인 상이 아닙니다. 잔치상입니다. 잔치상. 만찬을 차려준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원수가 눈앞에 있으면요, 어, 어떻게 밥을 먹어도 편히 먹겠어요? 그런데 잔치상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차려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정도로 든든히 보호해준다라는 의미죠. 어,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오 절을 이어서 보면요, 기름을 머리에 부으, 부어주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기름은 아무한테나 붙지, 붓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준 사람, 그런 사람에게만 특별히 부어주는 게 바로 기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제사장, 선지자, 왕 이렇게에게만 기름을 부어주죠. 그런데 그걸 지금 누구 앞에서? 원수 앞에서 부어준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 다르게 말하면 원수가 보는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좀, 좀 상상하면은 좀 짜릿한 그런 상황인 것이죠. 또 거기서 멈추지 않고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어, 내 잔이 넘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잔이라는 것은 보통 이제 언제 드냐면요, 승리할 때 드는 것이 잔입니다. 승리의 그 증거로. 그런데 그 잔이 넘친다라는 것은요, 아주 완벽하게, 아주 완벽하게 승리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심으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사망의 길을 걷고 원수가 나를 해하고 죽이려고 할 때 우리 하나님은 잔치상을 펼쳐주시고 그 앞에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승리를 거머쥐신, 거머쥐게 해준다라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지금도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때문에 죄와 악한 유혹, 유혹에서 이제 멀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다면요, 더 나아가서 주님께서 우리 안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분명 작은 시험에도 넘어지고 작은 유혹에도 넘어갈 어, 그럴 존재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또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은 나에게 지혜와 또 여러 가지 은혜로 또 보호해 주시니 너무 감사하게 우리의 삶이 어 이렇게 악에서 멀어지고 거룩을 향해 갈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소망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조금 이렇게 어깨 펴고 항상 당당하게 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늘 이제 우리 중고등부 애들한테 말하는 건데, 그 기죽지 말아라. 어, 너희는 보통 존재가 아니다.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애들이 그 얘기 들을 때는 잠깐 뭐 어깨 폈다가 또 학교 갔다 오면 또 푹 죽어 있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사실 우리는 이제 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 살아가야만 됩니다. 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기 때문이죠. 어, 지금까지 우리가 두 가지를 나눠봤죠. 예, 공급해주고 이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 두 가지를 나눠봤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어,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많은 이제 신자들이 어, 별로 안 좋아하는 본문입니다. 나에게 힘과 선함과 또 사랑, 무엇보다 참 생명을 공급해주고 또 나를 너무나도 든든히 이제 보호해준다라는 것까지는 오케이 하는데, 이제 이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우리를 인도해준다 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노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우리는 솔직히 다 좀 내 마음대로, 내 좀 정욕대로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신다 할 때 우리 안에 조금씩 이제 이런 마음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주님, 내가 원하는 대로 나를 좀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이 아니라 제가 원하는 방향, 제가 계획한 방향으로 저를 좀 인도 부탁드릴게요. 그게 아니라면 굳이 저를 그렇게까지 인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부분에서 많은 크리스천들이 좀 신앙의 갈등을 겪습니다. 왜 하나님 나를 계속해서 이렇게 내 계획과는 다른 방향으로 인도하실까 하는 그 부분에서 좀 신앙의 갈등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걸 기억해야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이름을 위해 인도하신다는 건요, 결코 우리에게 해로운 길이 아닙니다. 그 길은요, 의의 길입니다. 다시 삼 절 말씀 보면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어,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의로운 길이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군대에서 훈련을 받다가 이제 산을 중심으로 이렇게 삥 돌아서 이제, 이제 적군 아군 이렇게 좀 나, 나, 나눠서 훈련을 하잖아요. 이제 적군 기지에 이렇게 가는 훈련이 있었는데 이제 보통 밤에 훈련을 하니까요. 밤에 조명탄을 위해 퐁 쏩니다. 그럼 조명탄 빛에 이제 의존해서 이제 적군 기지까지 삥 돌아가는 건데, 근데 저희 중대장님이 일로 가면은 이제 지름길이다, 이렇게 가로질러 그냥 빨리 가서 대충 하고 쉬자, 뭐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중대장님 따라서 이렇게 그 지름길로 간 적이 있는데요. 근데 사실 그 길은 가지 말라고 했던 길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처음에 그냥 이렇게 좀 훈련을 대충 하는 거, 대충 하니까 지름길로 가면 그래서 가면 안 되는 건가 했는데, 조명탄이 터질 때 어, 끝에 부분에 이제 탄두라고 뾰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탄두가 이제 저희들 앞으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가 조명탄 탄두 떨어지는 지역이니까 이제 가면 안 된다고 했던 건데 우리는 몰랐던 거죠. 그래서 그 지름길로 갔는데 막 탄두가 정말 정말 저랑 중대장님 사이에 팍 박혔습니다. 그리고 저랑 중대장님이 눈을 마주치고 뛰기 시작한 거죠. 막 진짜로 이게 맞으면 죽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 조금 깨달았습니다. 아, 이 가지 말라는 건 이유가 있구나. 그러니까 아무리 그게 지름길이고 빠른 길이라도 안 되는 건 이유가 있구나. 좀 그런 걸 좀 깨달았는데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좀 이렇게 인도하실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를 때로는 좀 험하고 좀 우리를 막 멀리 이렇게 돌리시는 것 같을 때가 있지만 이유가 있는 것이죠. 다윗은요, 어, 그 사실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 절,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가 아까 봤지만 이렇게 표현을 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냥 음침한 것도 아니죠. 사망입니다. 사망. 그 정도로 아주 끔찍하고 괴로운 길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나 그런 길로 갈지라도 다윗은 한 가지를 확신했습니다. 어, 그런 길로 갈지라도 절대 나에게 해가 되지 않는다. 그 길이 나에게 해로운 길은 아니다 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요, 의롭고 선하십니다. 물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이 이제 우리의 좀 짧은 좀 지혜랑 좀 우리의 좀 짧은 지식으로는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죠. 어, 그러나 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처럼 암울하게 느껴질지라도 어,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는 분명 이유가 있고 그 길에는 분명 의의 길, 어, 라는 것을 우리는 좀 기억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가 이제 앞서 나눈 대로 우리에게 이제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는 거죠. 그래서 공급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요 세 가지는요, 사실 떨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 이제 유기적으로 이제 딱 묶여 있는 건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그 속에서 우리에게 선함과 어, 사랑과 생명을 공급해 주시고 또 그 인도함 속에서 아주 단단한 보호가 딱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언약인 것입니다. 어, 이처럼 예수님의 언약 안에 살아가는 우리는 이러한 여러 가지 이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공급, 보호, 인도라는 은혜를 이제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아갈 때 진짜 위로를 누리게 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언약은 이제 계약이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무엇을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신다라고 했는데요. 어, 이제 그게 계약이잖아요. 이제, 이제 그 주고 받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 보호, 인도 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주시니 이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한 단어로 하면요, 순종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요, 오늘 이제 시편에 이제 나온 이제 말씀대로 하면요, 두 가지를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두 가지. 내가 너에게 공급해주고 보호해주고 인도해줄게. 너는 부디 이 두 가지를 하지 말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부족함을 느끼지 말고 두려움을 느끼지 말라고 요구하십니다. 우리 일 절과 사 절 말씀인데요. 일 절과 사 절 말씀 한번 어, 뭐 같이 읽을까요? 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네. 어, 이제 두 가지를 우리에게 이제 어, 말씀하시죠. 사실 우리는 다 좀 부족함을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다 살면서 매 순간 뭔가 좀 부족하잖아요. 뭐 물질이던 뭐 마음의 어떤 여유든 뭐 뭐든 사람은 다 좀 부족함을 느끼면서 삽니다. 하지만 신자는 그 속에서 부족함을 느끼지 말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는 다 좀 두려움을 느끼죠. 뭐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든 현재에 대한 두려움이든 혹은 내 자녀에 대한 두려움이든 뭐 우리는 좀 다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어, 그러나 신자는 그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요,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해주시는데 우리가 부족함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낀다라는 것은요, 엄밀히 말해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제대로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나의 목자를 어, 양인 우리가 믿지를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관점의 변화입니다. 관점의 변화.
뭐 너무 유명한 비유죠. 이제 컵에 물이 반이 있으면은 어떤 사람은 야, 컵에 물이 반밖에 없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반이나 있네. 이렇게 말을 하고, 이제 아프리카에 신발을 안 신고 다니는 이제 아이들을 보고 어떤 사람은 야, 여기서 신발 장사하면 망하겠다. 또 어떤 사람은 야, 여기서 신발 장사하면 대박 나겠다. 뭐 이렇게 느낀다고 하잖아요. 어, 이처럼 이제 사람은 어떤 관점으로 사는지가 중요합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은 왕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면은 가장 높은 지위 아니겠어요? 그런데 자신을 예수님이라는 목자에게 속한 양이다 라는 그 관점으로 자신을 보고 있던 겁니다. 인생을 보는 관점을 바꾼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남들과 똑같은 부족함과 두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 다 있을 겁니다. 하지만 관점을 바꿔서 나를 좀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님께 속한 양이다 라는 그 관점으로 나의 삶을 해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걸 조금 이제 고급스러운 말로, 이제 우리가 오늘 나눈 말로는 이제 언약적 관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힘들수록 괴로울수록 세상적인 관점으로 나를 바라보고 옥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어, 나는 주님께서 공급해주고 보호해주고 인도해주는, 어, 그런 양이다라는 언약적 관점, 그 관점으로, 어, 나를 이제 바라보면요, 분명 우리 안에서 이제 부족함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러한 마음으로요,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한 두 번, 일 절 말씀 두 번 크게 고백하고 좀 설교를 마칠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어, 일평생 이 관점, 이 고백 안에서 완벽한 위로를 누리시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